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애가 3장입니다. 1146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19절부터 읽고자 합니다. 1146페이지 3장 19절부터 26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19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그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지금 읽은 예레미야애가 이렇게 자기의 기도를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내 고초와 재난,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예레미야가 자기의 삶 속에 고초와 재난이 있었습니다. 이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됩니다 라고 말해요. 인생에 우리의 어려움들이 다 있잖아요. 우리들이 살면서 고초와 재난이 있잖아요. 그런데 놀랍게 주님 앞에서요, 이 인생의 고초와 재난을 기억했어요. 기억했더니 낙심이 되었죠. 그런데 21절에 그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고초와 재난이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기억했더니 아, 이것은 내 인생의 고통이야, 재난이야 라고 했던 것이요, 바뀐다는 거예요. 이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이 내 인생의 고초와 재난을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바라고 주를 예배할 때 이렇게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자기의 인생의 고통과 고초를 기억하며 상했는데 이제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22절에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우리가 겪는 고통과 이 고초 속에요, 진멸되지 않고 지금 있는 자체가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죠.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이제 예배합니다. 23절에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이것이 새벽을 예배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것은 마치 새벽 이슬과 같아요. 깊고 추운 이 새벽, 이 고독한 이 어두운 새벽이요. 이 예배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소망을 주십니다. 새벽 이슬처럼 그 새벽 이슬이 생명을 주고 꽃들이 일어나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 이 새벽을 사는 이 삶의 예배가 인생의 고통과 고초를 소망으로 바꿔주십니다. 주님은 말합니다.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어둠 속에서도 새벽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에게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그래서 그가 이제 주를 바라게 됩니다. 나의 혼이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이 예레미야 애가의 이 기도와 이 기도가 저에게도 문자 그대로 저의 기도입니다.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아침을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어떤 어려움과 이 고통과 고초 속에서도요, 주를 바라는 자들에게 우리를 알게 만들어요. 그것은 뭐냐면 여호와는 선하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정말 선하신 분이에요. 예수를 믿은 이 40년이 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은 정말 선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도망 다녀야 했었습니다. 사울왕이 먼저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왕이 그를 시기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는 이스라엘 땅에서 도망갈 곳이 없었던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땅에서 왕의 부하들이 죽이려 오니까 적진에 투항한 적도 있어요. 이 비참함. 그런데 이 다윗이 처음에 시편의 초기는 그의 기도가 읽으면 알아요. 굉장히 어렵구나. 상황이 굉장히 어렵구나. 많은 기도 제목이 상황이에요. 그래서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시편이 이 150편이 진행되면서 점점이요, 시편을 보면은 이게 다윗이 어려울 땐가, 이게 아니면은 언제 쓴 거지? 이게 분간이 안 가요. 왜냐하면 주만 바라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점점 다윗이 찬양해요. 주의 선하심을 노래해요. 사울왕은 악한데 주님은 선하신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 기도해 보면은 다윗의 마음이 아주 격하고 좀 심한 말도 많아요. 악인들은 다 멸망할지어다. 스올에 산채로 들어갈지어다. 이런 말도 해요, 다윗이. 그런데 주님만 바라봐요. 놀라운 것은 그가 사울왕을 기억하고 도망 다닐 때는요, 사울왕은 더 쫓아와요. 그런데 다윗이 사울왕이 쫓아오건 관계없이 주님을 바라게 되니까 이제는 사울왕이 점점 잠을 자게 돼요. 여러분, 어떤 어려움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볼 때 주님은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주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편 전체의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길이 없어도 주님만 바라볼 때 먼저 주님은, 아, 주님은 선하시구나, 우리에게 찬양이 나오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이 다윗 왕의 이 시편을 통하여 여호사밧 왕 때에 전쟁이 나서 이제 나라가 위기가 옵니다. 이제 죽게 된 거예요. 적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때 놀랍게 여호사밧 왕이 기억하는 것은 전쟁 중인데요. 여호사밧 왕이 기억하는 것은 다윗의 예배예요. 다윗이 전쟁 중인데 군인보다 먼저 거룩한 예복을 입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앞에 세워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어떤 현실보다 예배가 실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전쟁 중에서도 예배는 능력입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이 전쟁 중인데 예배하는 자를 세워서 이렇게 예배하라고 합니다. 그때 시편에 나오는 다윗이 가장 많이 기도한 고백, 주께 감사하세. 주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이걸 노래하게 해요. 그랬더니 다윗을 지키고 일으키셨던 주님께서 여호사밧 왕에게 동일한 역사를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역사 앞에 서게 하셨고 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인자하신 분입니다. 그럴 때 사울왕이 그를 시기하고 죽이려고 하는데도 그의 다윗의 성품은 사울왕에게 반응하지 않아요. 점점 다윗은 주님을 닮게 돼요. 시편 전체의 열매가 뭐냐면 다윗이 기도하고 노래할 때 주님의 마음에 닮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예배의 목표는 주님의 마음에 담는 거예요. 어떤 영적인 경험을 해도요, 주님의 성품을 닮지 않은 사람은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다윗에 대해서 주님은 이렇게 말했잖아요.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세상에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 다윗에 대해서 말하기를 다윗은 내 마음과 똑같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이 새벽에 우리의 소원과 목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이제 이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주님께서 합당하게 기도해야 될 것들을 우리의 생각하는 것을 넘치게 하시는 주님께서 풍성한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나온 영혼들을 축복합니다. 주님, 아브라함처럼 새벽에 예배하게 하시고 다윗처럼 새벽에 예배하게 하시며 막달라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 나오는 자들을 축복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주님, 인생의 담즙과 고초, 쑥, 이러한 인생을 주님, 이러한 인생을 살았지만 소망이 있는 것은 주께서 이 삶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주여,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옵소서. 골고다 언덕에서 부활의 생명이 시작되는 역사를 바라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